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개별 여행시장 확대 유통구조에 대한 얘기네요, 결국.
아, 그렇죠. 이제 사실은 우리나라에는 이만 개의 여행사가 있습니다.
아,
이만 개.
예, 이만 개의 여행사가 있는데 이게 이제 여행사라는 게 고객을 유치해서
얼마 전까지 만 개였는데 이제 이만 개까지 바뀌었네.
네.
해외여행 상품을 판매하고 또 그렇게 알선을 해서 이제 이어갈 수 있는 게 여행사인데 고객들이 개별 여행을 가다 보니까 여행사들이 이제 그 이 수익이 좀 줄어드는 거죠.
네. 음, 음,
이게 어떤 개별 여행을 가는 형태인데 그렇다고 해서 고객을 탓할 수는 없으니까 어떤 여행업의 형태가
음,
음,
바뀌어야 되는데 이만 개의 여행사가 거의 이만 개 거의 비슷한 형태로 하기 때문에 몇몇 개 한 두세 개, 다섯 손가락 안을 빼고 비슷한
음, 음,
음.
형태로 하기 때문에 사실은 아, 고객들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여행업의 지금 자유 개별 여행 시장이 확대됨에 따른 여행업의 어떤 구조가 좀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주제를 갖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지표를 일단 개, 개념하면 몇 프로 정도 됩니까? 변화가. 개별 여행 그 점유율
지금 개별 여행이 전체 시장의 오십구 점 삼 퍼센트, 육십 퍼센트죠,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면 육 대 사네요.
육십 퍼센트가 장악하고 있는 거죠.
음. 메이저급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 여행사도 위기네요.
아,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H사나 M사나 다 이 상반기 실적이 안 좋은 사-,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쪽도 위기고 우리는 바라볼 때 이건 대개혁을 해야 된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제 이게 고객이 다시 찾을 수 있게끔 뭔가 좀 바뀌어야 되는데 여행업의 구조가, 여행사의 구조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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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뀌어야 되는데 아, 사실은 어느 누구도 그걸 제시 못하고 있는 거죠. 어떤 형태로 바뀌어야 된다 하는 것들을 제시 못하고 있는.
음. 비전 제시는 지금 찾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지금 저희 여행학교에서 하려고 하는 게 사실은 실험적이긴 하지만 그런 형태죠. 어떤 구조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형태로 지금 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사실 민간에서 진행된다는 게 조금 약간 뭐 모호하긴 하지만 어쨌든 누군가는 그런 일을 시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관점을 좀 바꿔서 서화진 교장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게 이제 요번에 조직 개편이 있었단 말이죠. 그와 함께 이제 여기에 그 화두가 될 수 있는 협동조합 얘기도 말씀하셨는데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네, 관광공사. 글쎄요, 지금 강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개별 여행, 이제 그 개별 여행이라고 하면 어, 지금까지 여행은 여행사를 통해서 갔잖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개별 여행이라는 거는 기존의 여행사를 통하지 않고 기타 다른 방법의 예약 시스템, 그러니까 항공 예약 시스템이라든가 호텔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어, 갔다 온 사람들을 개별 여행이라고 지금 표현하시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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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그러면 그 호텔 예약을 한다거나 뭐 비행기표를 예약하는 그들도 사실은 여행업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여행업 없이는 그거 불가능해요. 그들도 여행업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 다시 말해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여행사라는 사무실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여행사라는 그런 구조는 어, 점점 점점 이제 힘이 약해져 가고 있고요.
음.
새로운 형태의 여행업이 이제 나타나서 개별 여행이라는 걸 지금 리드하고 있는 거죠.
네.
이제 거기에 따라서 지금 기존에 이만 개가 넘는 여행사들이 과연 이 시대의 흐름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이냐.
음.
어, 그것을 지금 아마 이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 방송을 위해서 이 관광공사의 조직이 이제 도대체 어떤 조직으로 돼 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사실은 그 여행업에 있는 사람들, 여기 우리 이제 강 대표님이 지금 여행업 유통 구조 여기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여행업을 하는 사람들이 이 조직을 알아야지 돼요.
음.
왜냐하면 여행업을 하는 사람들이 모든 뭐 그러니까 리서치 연구 자료라든가 뭐 알앤디라든가 개발이라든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자체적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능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그런 거를 지원받으라고 관광공사가 있는 거고, 그러면 관광공사에 누구한테 지원을 받아야 되는지, 그 어떤 부서에 지원을 받아야 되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떤 부서에? 그렇습니다.
그런 부서가 없습니다, 여기에.
것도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기존의 여행업자들이 관광공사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네.
아니, 아까 인터뷰 준-, 준비 중에 반론과 재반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
음.
아니, 아니, 없어요, 기존에. 지금 여기에 있는 교육 프로그램은
가만있어 보세요. 아니, 서화진 교장 선생님이 아까 이제 반론에 재반론을 하셨어요. 교육 프로그램이 있는데 참여가 없다. 이런 뜻을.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요. 있는데 잘 알지 못하셨나 본데 아마.
예. 음.
관광 통역 안내원 교육 프로그램 하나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행업이 삼십 년 이상 오면서요.
네.
어, 지금 말씀하신 가이드, 통역, 뭐 이런 거에
음. 통역.
돈 되는 거.
대한 거는 이제 당장 눈에 보이니까 있는데, 지금 그 여행이 미래다라는 곳에서 생각하는 마케팅 기법이라든가 구조라든가 상품 개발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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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공기업에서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없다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 이제, 이제 그런 큰 틀에서는 없다.
말씀드리면은,
이런, 이런 거 얘기하면 한국 관광업이 너무 초라해지는데 <laughs> 안 되는데.
그러니까 공, 아니, 공기업에서,
음.
음.
공기업에서 실제로 지금 수익 사업을 하고 있으면 안, 그, 물론 수익 사업도 중요하지만은 면세점 하고 있잖아요.
음.
한국관광공사 면세점 하,
아, 정리, 정리해 볼까요? 자, 조직에 대해서 우리 그 여행을 종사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되겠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공유하고요. 예.
그렇죠. 음.
그 안에서 더 깊숙이 들어가면 그 필요성에 대한 문제.
네.
그 지금 다시 얘기하면 그 유통구조에 대한 대안 제시는 이 부서 어디서 합니까?
전혀 안 돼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사실 이 관광공사가 구조 어떤 부서가 만들어져야 되는 것도 사실은 여행업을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필요에 의해서 서로 이렇게 대화가 돼야지 뭐 만나야 뭐가 필요합니다.
즉답을 해주세요. 예. 음. 그렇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실무진들하고 같이 돕고 만나고 막 이렇게 되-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관광공사와 여행사의 모임이라 그러면 대표 되시는 분이나 뭐 높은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모여놓고 얘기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를 들면 뭐, 뭐 무슨 얘기냐면 그 그냥 생색내기, 응? 그냥 공식적인 뭐 이런 것만 있었지
음. 음.
그러니까 실질적인 여행업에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거죠.
실질적인 실무자 회의가 좀 많이 개선이 돼야 된다는
그러니까 여행업에 별로
음.
뜻이겠죠.
도움이 안 되는데 여기 조직 개편이 어떻게 돼 이루어지느냐 하는 거에 별로 누가 관심을 갖겠어요, 여기에.
음.
자, 전문적으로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여행업자들이.
그럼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부서에서 지금 관리합니까?
없어, 관리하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협동조합이라는 건 어차피 여행업자들, 민간업자들이죠.
음.
민간업자들이
아, 이건 민간, 민간업자들이에요.
아니, 어떻든 간에 이제 종사하니까
예,
음.
예, 예.
이 전체 틀에서 이것을 그 정부 조직에서 관장하거나 돕거나 관계해야 되지 않겠어요?
관계는 전혀 없죠.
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그런 기대를 안 하는 거죠.
아예.
사실은 이 사람들이 이런 협동조합을 만들려고 하면, 자, 현재 우리나라의 관광 어, 중앙회, 관광업 중앙회가 있죠.
음. 음. 음.
관광협회가 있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런 거죠. 그 지금 현재 있는 기존에 그 안에서 의견을 내고 그 기구 안에서 해라 이러는데, 이 사람들이 새롭게 만드는 거는요.
예. 예. 음. 음. 음.
그 협회에 있는 협회장이다 뭐 이런 사람들하고 얘기해봐야 얘기가 안 되니까 우리 나름대로의 새로운 방법으로 이런 걸 만들어서 진행하겠다 이런 뜻인 거예요.
음. 음.
음,
아니, 그런데
근데 이게 잘 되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그 관광 여행업 그 협회에서 이제 트래블 쿱이라고 있고 두 개가 있어요.
음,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여행 협동조합이라고 해서 또 하나 협동조합 두 개나 있는데 그 협동조합이 이제 생기게 된 그, 그거는 이제 한 사, 오 년 전에 그 박원순 시장님이 이제 그 주창을 했죠.
음, 음,
그 어떤 업자 간 협동조합이나 어떤 그런 협동조합 그 설립을 굉장히 그 양, 저기 많이 이렇게 그, 이렇게 그걸 뭐라 그러나 이게 띄워줬어요.
음,
그러니까 설립할 수 있게끔.
음, 음,
근데도 서울시에서 그렇게 지원을 저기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서울시 쪽에서도 지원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협동조합이 형태가 업자들이 모여서 지금 트래블쿡 같은 경우에는 여행업자들이 모인 협동조합이거든요.
음, 네,
그 여행업자들이 여기에 모였을 때 근본적 취지가 뭐냐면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싼 값에 간단하게 해서 좀 홍보를 할 수 있을까 이건데, 아니, 고객이 여행사를 안 찾는데 마케팅이 뭔 소용이 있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협동조합 이런 형태도 정확하게 그 어떤 incubating이나 어떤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어떤 조직이 있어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민간업자들끼리 서로 이해상관이 걸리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은 협회나 아니면 공, 공사나 이런 쪽에서 좀 주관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쪽에는 전혀 지금 관심조차도 없다는 거죠.
음.
그러면 우리 대안 제시를 한번 해볼까요? 정리를 위해서. 어떻든 그 이 지금 조직 개편 속에 조직의 철학이 바뀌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화두를 둬볼까요? 안에 가치가 좀 바뀌어야 되겠네요.
글쎄 너무 그 뭐 조직에 같이 막 이렇게 나가면 너무 힘들고요.
네.
어, 제가 볼 때는 그 현재 여행업에 있는 사람들, 여행업에 있는 사람들하고 어, 관광협회나 공사가 좀 다양한 루트, 그러니까 꼭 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행업에 있는 사람들. 음.
저희가 지금 뭐 관광공사나 이런 데 연락을 해서 뭐 하려 그러면 다 이제 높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야 되고 또 그러면 뭐 주제가 맞지 않으면 연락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아주 작은 문제, 조그만 문제를 가지고도 어, 공사나 협회하고 상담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일단 좀 만들어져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아.
어느 세월에, 어느 세월에 그렇게 되겠습니까?
음. <laughs> 아니, 너무 절망적이네, 오늘은 어떻게 얘기가.
<laughs> 아니 아니. 지금 당장 급한 거는 여행업자들은 당장 급한데
음,
음.
지금 조직부터 갖, 아직 조직도 갖춰지지 않았는데 그 조직이 갖춰진다 한들 그 이후의 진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또 시간이 걸리는데 어느 세월에 진행되겠어요?
음. 그러니까 제 얘기는 그거예요. 너무 형식이나 이런데 어, 그 같이 같이 하지 말고 어, 지금이라도 어, 어느 여행사 뭐 여행사 규모가 적든 작든 관계가 없이 그 협회나 공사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창구를 좀 만들어서 음, 뭐 그렇게 아주 심각한 얘기가 아니더라도 말이죠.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런 분위기가 좀 되면 좋겠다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거기서부터 시작되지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입니다.
음.
예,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제가 저 또 제 생각에는 그렇게 되기에는 하세월이 걸릴 거예요, 아마.
음, 음.
음.
예? 또 그렇게 만들어진다 할지라도 또 이런 어떤 그 생생되기 어떤 조직을 운영할 뿐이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방법론을 지금 제시했는데
그래서
음.
우리 강교장 선생님은 해봐도 소용이 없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음,
아니, 아니요. 그런 뜻은 같지는 않고 아주 그 접근 방식이나 태도가 너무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음, 아,
예, 이런 뜻 같아요.
그래서 저희 여행학교에서 오죽하면 저희 여행학교에서 일하는 여행학교를 오픈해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까?
음.
음, 음,
민간업자이면서도 저희가 이- 저기 그 자금을 써가지고 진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데서는 이런 생각을 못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어떻든 하여튼 협동조합 한번 살펴볼까요? 어떻게 지금 저 민간에서는 움직이는가? 준비해 주신 자료 좀.
협동조합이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음, 여기 우리 강교장 선생님 말씀.
협동조합이 이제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하나는 트래블 콥이라는 것과 하나는 우리 협동조합이라는 게 두 개가 있는데
네.
음,
네.
다 여행업자들의 모임이에요. 조합비를 내고 들어가서 이제
아, 멋있네요. 예.
조합비 내야 됩니다.
진행하는 매험인데
음,
예.
아, 솔직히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잘 안 되고 있어요. 그 왜 안 되고 있느냐?
음.
이 사람들이 조합을 만들 때 기본 취지가 뭐였었냐면 마케팅 방법을 좀 다양화하고
음,
네.
간단하게 하고 다양하게 해서 어떻게 내 상품을 좀 많이 팔아볼까 하는 게 목적이었었는데
음,
예.
일단은 그거 자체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거죠. 어떤 플랫폼이라든가 예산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있어서 또 시장은 계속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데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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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에스엔에스 시장으로 지금 이미 바뀌고 있고 또 이 개별형 형태로 바뀌고 있는데 이 협동조합이나 이런 쪽에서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죠.
네.
그쪽에.
음. 음.
예전에 신문 광고나 뭐 이렇게 하던 시절만 생각을 하고 지금 그런 조합의 형태로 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게 아, 협회가 됐던 아니면 공사가 됐던 이런 쪽에서 진행해야 되는 거는 기본적인 어떤 여행업 형태를 그 여행업자들이 잘 돼야 일자리 창출도 되는 거니까
음. 네.
음.
예, 그런 형태의 어떤 교육 시스템을 좀 갖춰줬으면 좋겠다. 이게 좀 안 되니까 민간에서 좀 그래 그나마 그래 니네가 안 하면 우리가 하겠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정리 좀 해주실까요? 선생님 어떠십니까? 이런 충돌이 지금, 예, 충돌이 오고
결국은 예, 결국은 이제 그 우리 강교장 선생님이 얘기하신 대로 음, 결론이 이제 교육이네요. 교육. 음, 인재 양성, 교육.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커다란 문제가 있긴 하지만 지금의 이 여행업의 문제를 돌파하는 데는 결국은 뭐 조직이 갖춰지더라도 인재가 없으면 안 되니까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가능한 한 어, 다양한 방면의 인재들을 양성하자.
음. 그렇죠. 예. 음.
음. 그게 아마 오늘의 우리 강 교수님의 결론인 것 같아요.
예,
아니, 다시 한번 이제 교육 이전의 문제로 보면 문제점을 같이 공유하는 거.
예, 예.
예, 공유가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풀어나가지 못하고 있다.
아니 기존의 여행업자들도 지금 메타 서치 문제나 지금 저 오티에이 그 문제는 다 인정을 해야 되고 그건 현실이니까
음.
음,
그렇습니다.
그걸 인정하고 나서 그래 그러고 나서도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기존의 업자들이 너무나 영세하고 소규모다 보니까 그런 방법을 못 찾는 거죠.
음.
음.
현재.
그러니까 이 협동조합에서 그런 걸 어, 같이 모여 있으니까 그런 걸 여기서 진행하면 될 텐데 여기 또 그런 거는 또 잘 내용을 모르고 있나 보네요. 모이, 모여 있기만 했지.
매주 다섯 덩어리가 모이면은 고추장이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냥 된장이 되는 거지.
음, 아,
세 덩어리가 모여도 된장이 되는 거고 다섯 덩어리가 모여도 된장이 되는 거고 비슷해요.
음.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어느, 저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음,
레볼루션, 혁신, 어떤 혁신적인 뭔가 좀 바뀔 만한 어떤 교육 시스템이 도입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든 아까 이런 큰 논제를 가지고 우리가 인터뷰 준비 중에 함의한 게 그겁니다. 교육이 비전으로 제시됐고 낮은 단계의 소통이라도 계속하자.
음.
이것이 결론 아니에요?
맞아요. 네, 예. 낮은 단계 소통.
예.
그게 뭐 큰 게 아니더라도요.
음.
그 작은 데서부터 계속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여러 가지 목소리도 나오고 방법도 좀 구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호부에서 힘을 내시는 것 같아요.
<laughs> 공격당하시다.
저 같은 경우는 삼 년 전에 협회에다가 한번 건의를 했었어요.
예.
어떤 그 저
음.
음.
비즈니스 플랜까지 다 제출을 했었고, 그 한 삼, 사 개월 쭉 검토를 하다가 아, 최종적으로 날라온 얘기는 예산이 없다라는 얘기 한마디로 다 끝났어요.
음. 자, 그럼 음. 자, 그 개별 여행 시장 확대 유통구조와 함께 또 한쪽에 우리 서화진 교장 선생님이 준비하신 그 관광공사의 조직 개편 및 이런 화두를 두고 우리가 충돌을 했는데요. 자, 마무리 한번 이렇게 비전 방향 좀 해주실까요? 우리 어디 어느 분부터?
강 교수님이
예, 강현 선생님 먼저 정리 좀 해주실까요?
예. 아, 올해는 이제 outbound 해외 인원이 삼천만으로 저 정도 될 것이다라고 이제 서로가 다들 예측을 하고 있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그 좋은 블루오션 시장을, 시장을 현재 시장에서 생업을 하고 있는 여행업자들이 어렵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 여행업자들한테 어떤 새로운 여행업 구조, 그러니까 여행사가 잘못된 게 아니라 여행사를 운영하는 형태, 구조적인 방법이 잘못됐다는 얘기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구조를 바꿔야 되는데 그 바뀔 만한 어떤 그 교육 시스템이 존재를 해줘야 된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서화진 교장 선생님 정리해 주실까요?
오늘은 제가 그냥 아주 좀 우울하고 암담하네요.
네.
어, 예, 여행업계에 있는 그런 문제점을 어, 조그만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가고 있어서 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제 이게 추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너무 앞에 커다란 바위의 문제점 이렇게 딱 앞에 부닥치니까 예, 너무 힘듭니다.
음. 네. 음.
하여튼 뭐 조그만 거라도 어, 끊임없이 시작을 해서 예, 낮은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꾸준히 추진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 낮은 단계에서 동의를. 네. 제가 볼 때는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리 여행학교의 역할이 큰데.
여행학교가 대안이죠. 지금 대안 모델로 제시가 돼야 되는 게 바로 여행학교라고 저, 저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맺음 좀 해주십시오.
너무 큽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 그거를 만들어 가면 돼요.
음.
음.
아, 한꺼번에 전체를 다 바꿀 수는 없으니까 step by step으로.
하여튼 어, 여행학교가 어, 끊임없이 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좀 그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주 이제.